세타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인 세타에 대하여 사인 세타가 5분의 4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세타가 1사분면각이죠. 이렇게 보면 우리가 자, 여기 1사분면은 부호를 보면 자, all 다 플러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 여기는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이렇게 돼요. 이거를 좀 간단히 해보면 자, 2분의 파이 곱하기 1로 볼 수 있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2분의 파이 곱하기 여기가 홀수면은 이게 바뀌고요. 짝수면 안 바뀝니다. 그래서 홀수기 때문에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요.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면요. 이렇게 2분의 파이 갖다가 세타. 세타는 예각으로 봅니다. 일단 공식 쓸 때는 뒤로 돌아오니까 1사분면 all. 그래서 사인은 자, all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것도 플러스가 돼요. 즉 이 값은 간단히 하면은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뒤쪽 볼게요. 자, 이 부분 보면은 이거 파이는 2분의 파이 곱하기 2, 이거 짝수죠. 짝수니까 안 바뀝니다. 그대로 코사인이 되고요. 이렇게 되고요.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여기서 파이 플러스 세타 더 가니까 3, 4분면 각이죠. 탄젠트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가 붙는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죠. 이것 때문에 이것도 결과적으로 플러스가 돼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돼서 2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 값을 구하면 되겠죠. 주어진 건 또 사인이 주어졌어요. 사인이 주어졌을 때 코사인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직각삼각형 그려놓고요. 푸세요. 요거 일단 부호는 생각하지 말고 부호는 나중에 이걸로 보면 되고요. 일단 여기가 세타라고 보고, 자, 사인이 5분의 4죠. 사인이 이거분의 이거 빗변분의 높이니까 5, 4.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3이 될 거고요. 코사인 세타 값이 자, 빗변분의 밑변 5분의 3 이렇게. 그리고 세타가 아까 1사분면 각이었죠? 1사분면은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코사인 값도 플러스가 됩니다. 2 코사인 세타는 여기 2배 해주면 5분의 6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